산마루의 영성일기는 십오 년 전부터 산마루 서신을 통해서 펼쳐진 영성운동입니다. 영적 생활의 대원리는 자전에 따른 창조의 원리에 따라 하루씩 완성하는 것이 아니라 하루씩 완결하는 삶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루씩 주어지는 성경 말씀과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훌륭한 영성인 팔복의 말씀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매일 성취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일주일간 이를 소개합니다. 함께 주님과 더불어 주의 영성의 길에 오르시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만든 크시니 이렇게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많은 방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율법 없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께는 율법 없는 자가 아니요 도리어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에 있는 자이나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산마루 묵상 이주연 목사입니다.
사람은 지구에 자전하는 리듬을 따라 하루씩 완결하는 삶을 기초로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인생의 목표인 자신의 소명을 알아서 그 길을 가되 이를 이루기 위해서 하루씩 완결하는 생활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나날이 새로운 삶을 이루어갈 수 있습니다. 하루씩 완결하라는 것은 하루를 완벽하게 살아야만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부족할지라도 형편이 어려울지라도 하루씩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되 하루씩 정돈 마감하고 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첫째, 아무리 많고 어려운 일이 있을지라도 하루씩 해 나아가라는 말씀입니다. 인생에 다른 방도는 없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또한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고 하루씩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침내 큰 열매를 선물처럼 얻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 그날 할 일은 그날 하고 미루지 아니하며 하루씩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루를 미루는 것이 쌓이면 일 년이 되고 오 년이 되고 평생이 되고 맙니다. 노년에 이르러 벌써 젊은 날에 했을 일을 하지 않아서 무거운 큰 짐을 떠안고 힘겹게 허둥거리며 삶을 추스리지 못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날 할 일은 그날 하고 하루를 넘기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는 만일 그날 할 일을 다 하지 못했더라도 최선을 다했으면 더 이상 미련이나 회한을 두지 말고 모두 정리하고 마감해야 합니다. 이렇게 한다면 할 일이 제 아무리 많다고 하여도 인생의 피로에 젖어들지 않게 될 것입니다. 나날이 새롭게 긴 여정을 늘 힘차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산마루교회 이주연 목사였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